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여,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죄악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여, 죄악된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더러운 맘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더러운 맘 씻겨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더러운 맘 씻겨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새벽 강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네가 누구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빛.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요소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반드시 필요한 삼 요소는 수분, 토양, 햇빛입니다. 요즘은 재배기술의 발달로 수경 재배를 하는 작물들이 많아 토양이 순위에서 밀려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인공이건 자연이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햇빛입니다. 이 빛은 식물의 광합성 작용이나 토양의 수분이나 대기의 온도 조절 역할을 해줍니다. 식물에게 반드시 빛이 필요하듯 인간에게도 반드시 빛이 필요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초막절 성전 설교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도무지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초막절은 여러 종류의 빛들을 가지고 행하는 예식들 때문에 빛의 절기라고도 합니다. 예수님은 초막절의 빛들을 보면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내 스스로 증언하는 것은 신뢰할 수 없으니 증인을 세우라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세상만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알아듣지도 못하고 답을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내 증거는 참되지 않다. 내 아버지는 어디 있느냐? 자살하려고 하느냐? 도대체 너는 누구냐? 이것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입니다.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가보면 그때서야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인내해야 할 이유입니다. 끝까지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위조 지폐를 감식할 때 사람의 눈과 손이 필요합니다. 은행에서 위조 지폐를 감식하는 법을 훈련시킬 때 위조 지폐에는 별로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습니다. 진짜 지폐의 특성과 도안을 연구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될수록 우리는 쉽게 거짓을 가려낼 수 있게 됩니다. 참 기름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려면 거짓 기름의 맛을 기억하기보다는 참기름의 맛을 알면 모든 거짓 기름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기록된 말씀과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게 됩니다. 기록된 말씀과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혀 주옵소서. 땅만 바라보다 하늘 아버지를 바라보지 못하는 바리새인처럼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매일 기도하고 하나님과 소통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해내는 삶이 되도록 결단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맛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은혜의 맛과 복음의 진리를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교회와 가정, 그리고 직장과 삶의 자리에서 복되고 형통하게 하옵소서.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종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시작합니다. 내가 바로 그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